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절대 우리가 만나면 안 되는 집착남의 특징 다섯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게요. 여자도 그렇고 남자도 그렇고 집착하는 사람들 진짜 무섭잖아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의 특징을 가만히 보면 첫 번째가 뭐냐면 인정욕구가 강하고 스스로의 잘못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 상대방에게 집착하고 폭력을 행사하는 사람들을 가만히 보면 자기의 잘못을 쉽게 받아들이지 않아요. 과시욕하고 인정욕구가 너무 강해서 상대방한테 항상 칭찬받으려고 하지만 어, 자신의 실수와 잘못을 쉽게 인정하지 않고 꼭 남 탓하고 세상 탓하고 니 탓하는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이 꼭 책임을 상대방에게 지기 때문에 피해자 잘못으로 몰아가는 경우가 너무너무나 많기 때문에 항상 끝은 안 좋죠. 자, 두 번째입니다. 모든 것을 애인에게 올인하는 사람들도 집착이 굉장히 심해요. 집착이 심해지다 보면 점점 시야가 흐려질 수밖에 없는데요. 자꾸 그 사람한테 올인을 하는 거예요. 상대가 나를 떠나면 어떡하지? 라고 하는 생각에 휩싸여가지고 자꾸 불안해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가스라이팅을 하거나 폭력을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자, 세 번째요. 연인의 사소한 말투나 행동에 되게 연연해 한다. 아무리 긍정적이고 밝은 사람이라고 하더라도요, 피곤할 때 표정이 굳을 수 있잖아요. 하지만 연인에게 집착하는 사람들은요, 이렇게 아주 사소한 행동이라든지 사소한 말투가 꼬투리를 잡으면서 의미를 부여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작은 말투의 변화, 그리고 아주 작은 행동의 변화에도 서운해하거나 소홀해졌다고 여기면서 막 화를 내는 경우들도 있죠. 자, 네 번째는요, 상대방을 동등한 사람으로, 동등한 입장으로 대하지 않아요. 집착이 심한 사람들은 나는 되고 넌 안 돼, 이런 식으로 이기적인 마인드를 기본적으로 깔고 있는 경우들도 많고요. 예를 들어 오빠가 내가 다 알려줄게, 나는 남자잖아 이러면서 상대방을 나보다 약간 낮게 평가를 하면서 자기가 다 가르쳐주고 도와주려고 하는 이런 마인드가 있는데, 도와주려고까지만 하면 상관이 없지만 상대방을 동등한 입장으로 보지 않고 나보다 밑에 있다라는 마인드가 깔려 있다면 이거는 굉장히 위험한 거죠. 그래서 상대를 소유하려고 하기 때문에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고 통제하고 의심하는 거죠. 이런 집착이 관심이라는 명목으로 자꾸 심해지기 때문에, 그리고 자꾸 심해지다가 특히 감정이 격해져서 싸우면요, 소리를 지르거나 폭행을 하기도 한다라는 거죠. 어, 이렇게 폭력이 있을 때는 빨리 도망가셔야 돼요. 왜냐하면 폭력은 정당화될 수 있는 이유가 단 하나도 없습니다. 다섯 번째, 자존감이 낮아요. 이 모든 행동들 자체가 다 자존감이 낮은 행, 사람들의 행동 패턴이거든요. 근데 자존감이 낮은 사람이라고 해서 다 폭력이라든지 집착으로 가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자존감이 낮고 그리고 이 자존감이 안 좋은 방식으로 끝판왕으로 갔을 때 폭력까지 가는 경우들은 일반적입니다. 자신감이 부족하기 때문에 누군가한테 의지하려고 하고 그리고 나의 결핍을 상대방을 통해서 채우려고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나한테 집중하기보다 다른 사람한테 내 모든 관심과 집중이 가 있기 때문에 불안해지고 그 사람의 사소한 행동에 전전긍긍하면서 집착하게 되는 모습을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절대 만나면 안 되는 집착남들이 자존감이 낮기 때문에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의 특징도 좀 많이 볼 필요가 있어요. 허세가 심하다거나 아니면 허풍이 심하다거나 이런 행동의 특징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집착남을 만나게 되거나 폭력을 행사하는 경우까지 간다면 무조건 도망가셔야 돼요. 이거는 사랑으로 용인될 수 있는 범위는 아니라는 걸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